깊숙하게 마음에 드는 사연을 하나 뽑아주도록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야. 여기 있는 걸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네, 뽑아주셨습니다.
네.
여기 안에 사연이 들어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빼서 한번 읽어드릴까요? 아, 우리 선생님 읽어주세요. 네, 선생님.
아, 네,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사연 읽어주세요.
오늘 긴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네.
네, 긴장을 푸시고요.
네.
사연 한번 첫 번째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수업에서 다양한 책을 아이들에게 읽히려 하지만 아이들이 보통 책을 읽으려 하지 않네요.
음,
음.
책을 읽지 않으려는 중학생, 기본적으로 독해력이 떨어지는 아이들, 조금 높은 수준의 책을 읽어야 하는 고등학생 등 책을 읽지 않으려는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음, 음,
아, 그리고 초등학생 아들이 있는데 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음,
내 아이에게 책 읽히는 것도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음.
좋은 처방 기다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이 나왔네요.
네.
결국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다 책 읽지 않으려는 아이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
그쵸. 너무 공감이 되는데요. 네, 책을 읽기
아,
음.
싫어하고 안 읽으려고 하고
네. 그니까요.
네.
네, 그런 아이들.
일단 사람이 제일 잘 읽는 책은 자기를 닮은 인물이 나오는 책입니다. 나 같은 애들이 나오는 책을 잘 읽습니다. 어른도 그렇고 그리고 어린이들, 청소년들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학생들이 책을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좋은 책을 권장받으면 잘 읽게 되는데요. 어떤 책인지 보면 중학생들이 등장인물로 나오는 책들입니다. 보통 성장소설이라고 하는 책들을 굉장히 학생들이
네.
음,
잘 읽게 되고요. 그래서 중학교 시절에는 다양한 책을 읽히는 것도 이제 좋고요.
음,
그러나 다양한 책을 권했을 때 잘 안 읽는 애들 있잖아요.
음,
그럼 먼저 성장소설로 책 읽기를 좀 할 수 있는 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 분야의 책을 읽히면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기 이야기가 담겨질 수 있는 동시대를 같이 살아가는 아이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중학생이 나오는 거죠. 학교 폭력에 대한 책들, 외모로 고민하는 책들, 은근한 또 이제 요즘 우리 사회 빈부격차가 큰데 집에 가난 때문에 고민하는 아이들, 네, 이런 사연이 나온 책들이죠.
중학생이 나오는. 아, 네네네. 네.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약간 뭔가 미래지향적인 이런 걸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런데 선생님이 훌륭하면 이런 책을 권해도 애들이 잘 읽습니다.
그래요? 막 기후 재앙 막 이런 거.
선생님들 중에서 이 신기가 있는, 무당기가 있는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런 선생님은 뭘 권해도 이제 되는데, 그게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아, 네.
이웃 학교 선생님의 수업 사례 성공한 걸 갖고 와서 내 수업했더니 이상하게 나는 안 되더라, 이런 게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학생들 중에 상위 30% 정도 되는 학생들은 어떤 책을 권해도 다 잘 따라옵니다.
음,
그러나 중하위 30% 아이들은 보통 뭐 웬만한 책을 권하면 잘 이제 안 하고 그러거든요.
그쵸. 맞아요.
음,
그 아이들을 동참시키려면 중학생들이 나와서 이런저런 이제 사건을 벌리는 이런 책들을 줬을 때 이제 잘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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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다음에는 이런 책 이제 권해야죠. 빌 게이츠, 기후재앙 이런 책은 그런 걸로 이제 좀 책 읽는 훈련을 시키고 그다음 메타버스도 읽히고 이러면 더 좋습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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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전 지금 말씀드리면서 너무 공감이 됐던 게 30%의 아이들은 어떤 책을 줘도 잘 읽는다. 근데 나머지 친구들은 사실 저희가 성장소설을 가져다주고 눈앞에 갖다 바쳐도 사실 잘 안 읽는 게
그렇죠. 네. 네.
음, 음,
관심 없는 학생들이잖아요.
음.
음,
그런 학생들한테 만약에 그 이제 책 읽을 수 있는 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성장소설과 같은 책들을 추천을 해줄 때 어떤 식으로 학생들한테 설명을 해주고 흥미를 이렇게 발휘할 수 있을까요?
어. 네. 어.
선생님의 역할은?
음.
"너 같은 애 나와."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너 같은 애 나와. 너 같은 애 나와서.
어, 어.
<laughs> 네.
<laughs> 아.
아, 책 안 읽는 아이들한테 너 같은 애 나와 라고 하면서 권하는 거.
네.
그러면 이건 너 같은 애, 이건 A 같은 애, 이건 B 같은 애 이렇게 책을 여러 가지 주고 알아서 선택해.
그렇죠.
담배니 뭐 아니면 여러 가지 폭력이니 이런 거 선택해.
그렇죠. 여기 뭐 배달하는 애 나와.
네.
예를 들면 최근에 제가 학교에서 시집으로 책 대화하기 수업을 했거든요.
네.
어,
근데 우리 반에 인제 민성이, 준영이 이렇게 저랑 잘 인제 대화를 많이 하는 친구들이 윤동주 시집을 선택했는데 시집을 잘 못 읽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서울 북공고 학생들이 쓴 시를 모은 오늘도 담임은 울삘이다라는 시집을 갖다 줬거든요.
음,
네.
음,
애들이 갑자기 엄청 걔네들이 잘 읽으면서 민성이라는 친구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 배달 알바하는 얘기 나오는데 오토바이 너 얘기다." 이러고 자기들이 그러니까 너무 재밌게 그 책을 보고 얘기를
어,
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윤동주 시집은 물론 읽혀야 되지만 그게 안 되는
어,
음.
친구들은 자기 또래 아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을 읽으면서 뭔가 몸을 만드는 게
음.
아,
필요하고요. 또 중학생들 같은 경우는 까칠한 재석이가 찾아왔다.
네.
음, 음,
까칠한 재석이가 또 찾아왔다. 이런 책을 우리 어른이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애들은 그걸 엄청나게 좋아하고 그렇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좀 몸을 만들고 그다음에 좀 뭐 빌 게이츠 기후재앙 메타버스 이런 걸 권하면 저는 그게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laughs> 예. 그러면 아이들한테 선생님 저는 자꾸 그런 생각이 교사 마인드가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애들한테 어떤 변화와 교훈과 뭔가 성장을 이렇게 유도하고 싶거든요.
네.
근데 그런 책들을 읽으면은 뭐 공감대는 형성할 수 있고 문학 능력은 기를 수 있는데
네. 네.
음.
음.
뭔가 이렇게 뭐랄까 삶을 변화시키는 이런 것에 영향을 줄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혹시 선생님이 적용해 보셨던 책 중에 이 책을 읽었던 아이들이 뭐 삶이 변화되었다라는 책을 혹시 권해줄 책이 지금 있을까요?
네. 네. 그럼요.
음.
고기로 태어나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기로 태어나서.
고기로 태어나서.
네, 이거 장난 아닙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 작가가 소 키우고 돼지 키우는 데 가서 알바를 뛰면서
오. 네.
네.
우리나라의 축산업 현실을 인제 하는 거죠.
<laughs> 어.
그거를 읽으면 고기를 적게 먹게 돼 있습니다. 안 먹기는 되게
아,
어.
힘들지만 일단 '아, 이게 굉장히 잔인한 과정을 통해서 현대 축산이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 일단 그 책에 빨려 들어가는 게 있고 그리고 축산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고민하는 분들이 육식을 쪼끔 줄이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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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환경이 더 좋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확실히 갖고 약간 자기 조절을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예. 고기로 태어나서.
고기도
네.
예, 그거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한승태 선생이 쓴 책인데.
고기로 태어나서.
선생님 그
네.